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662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9장 26절에서 10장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음날 동틀 무렵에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깨웠다. 일어나십시오. 바래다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일어나니 사무엘은 사울과 함께 바깥으로 나갔다. 성읍 끝에 이르렀을 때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저 종을 앞에 먼저 보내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 종이 한참 앞서서 가니 사무엘이 다시 사울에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드리겠으니 잠깐 서 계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입을 맞춘 다음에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그대에게 기름을 부으시어 주님의 소유이신 이 백성을 다스릴 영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자, 지금 하나님께서 이제 사무엘을 통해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기름 붓는 그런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사무엘이 사울에게 해줄 말은 바로 이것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요, 당신 마음대로 하십시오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통치하셔야 합니다의 의미가 되겠죠. 자, 2절 보니까요. 오늘 나를 떠나서 가시다가 베냐민 지역 셀사에 이르시면 라헬의 무덤 근처에서 두 사람을 만나실 터인데 그들은 그대의 부친이 찾으러 다니던 암나귀들은 벌써 찾았고 부친께서는 암나귀들을 걱정은 놓으셨지만 이제 오히려 아들과 종의 일이 걱정이 되어 찾고 계신다고 말할 것입니다. 또 거기에서 더 가다가 다볼의 상수리나무에 이르면 거기에서 하나님을 뵈려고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날 것입니다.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세 마리를 데리고 가고 한 사람은 빵 세 덩이를 가지고 가고 또 한 사람은 포도주 가죽 부대를 하나 메고 갈 것입니다. 그들이 그대에게 안부를 묻고 빵 두 덩이를 줄 것이니 그것을 받으십시오. 그런 다음에 그대는 하나님의 산으로 가십시오. 그곳에는 블레셋 수비대가 있습니다. 그곳을 지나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거문고를 뜯고 소고를 치고 피리를 불고 수금을 뜯으며 예배 처소에서 내려오는 예언자의 무리를 만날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춤을 추고 소리를 지르면서 예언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대에게도 주님의 영이 강하게 내리어 그들과 함께 춤을 추고 소리를 지르면서 예언을 할 것입니다. 그대는 전혀 딴 사람으로 변할 것입니다. 자, 지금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제 돌아가는 길에 겪을 세 가지 일에 대해서 얘기해 줍니다. 자, 첫 번째는 지금 그들이 사무엘을 찾아온 목적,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았다라는 소식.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주님께 이제 올라가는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빵 두 덩어리를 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예언자 무리를 만날 텐데 그 예언자들 무리를 만날 때에 사울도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서 그들과 함께 예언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세 가지 일을 왜 얘기해 주는 것일까요? 자, 이것이 이루어지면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인 것을 당신이 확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얘기겠죠.
하나님이 지금 사무엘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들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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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져 갈수록, 아, 나를 세우신 분이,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자신이 이제 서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특히 마지막 이 세 번째 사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건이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건이 될 것입니다. 자, 7절을 계속 보면요. 이런 일들이 그대에게 나타나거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증거이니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하십시오. 그대는 나보다 먼저 길갈로 내려가십시오. 그러면 나도 뒤따라 그대에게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릴 것이니 내가 갈 때까지 이레 동안 기다려 주십시오. 그때에 가서 하셔야 할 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떠나려고 몸을 돌이켰을 때에 하나님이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다. 그리고 사무엘이 말한 그 모든 증거들이 그날로 다 나타났다. 여기서 핵심적인 건 뭘까요? 9절에 하나님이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10절을 보면요. 사울이 종과 함께 산에 이르자 예언자의 무리가 그를 맞아주었다. 앞에 두 가지 사건 어디 갔죠? 다 이루어진 겁니다. 지금 기록에서는 세 번째 사건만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세차게 내리니 사울이 그들과 함께 춤추며 소리를 지르면서 예언을 하였다. 이전부터 그를 알던 모든 사람들이 보니 사울이 과연 예언자들과 함께 그렇게 예언을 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들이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사울이 예언자가 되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거기에 사는 한 사람이 다른 예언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물었으므로 사울마저도 예언자가 되었는가 하는 속담이 생겼다. 사울은 예언을 마치고 나서 산당으로 갔다. 자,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사건. 자, 9절에서 지금 하나님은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죠. 그리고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14절을 보니까요. 사울의 삼촌이 사울과 그 종에게 어디를 갔었느냐 하고 물었다. 사울이 대답하였다. 암나귀들을 찾으러 갔지만 찾을 수가 없어서 사무엘에게 갔었습니다. 사울의 삼촌이 또 말하였다. 사무엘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나에게 말하여라. 사울이 삼촌에게 말하였다. 암나귀들은 이미 찾았다고 우리에게 일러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사울 자신에게 왕이 될 것이라고 말한 것은 그에게 알려주지 않았다. 사울은 왜 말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믿지 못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믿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섣부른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일을 그르칠 수 있을까봐 굉장히 침착한 그런 태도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사울이 어떻게 변해가는가, 그 중심의 과정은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의 변화를 준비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증거로 세 가지 사건이 이루어지는 것, 그 맨 마지막 사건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이 일련의 사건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고, 새 마음을 받은 사울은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져서 이제는 하나님의 일이 우선이 되는, 그리고 침착하게 자신의 말로 하나님의 일들을 이렇게 망치거나 그것에 방해가 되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 굉장히 침착하고 이렇게 깊은 속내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지금 사울의 지금 내적 변화입니다. 어떻게 왕이 되었는가? 사울이 왕이 될 만한 재목이었는가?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잘생기고 키가 크고 이런 것이 왕의 재목은 아니죠. 다만 하나님이 그에게 새 마음을 불어넣어 주셨고 그가 하나님의 영에 충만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그의 삶에 이루어질 준비가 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써 새 마음을 받고 성령의 충만하면 세상에서 높아지고 성공하고 이런 것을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찾으시는가? 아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성령님의 충만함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사울은요, 사무엘을 만납니다. 모든 이 섭리 가운데 이제 사무엘을 만나게 되죠. 만나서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삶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주시는 새 마음, 그리고 성령님의 충만함, 이 모든 것의 주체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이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 마음을 주시고 주님의 영이 우리들 충만케 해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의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야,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셔서 사울이 왕이 됐구나. 아, 부럽다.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들은 구원받은, 구원이 시작된 그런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모두 주님의 섭리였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셨고 주님의 영이 우리를 감동하셨고 우리에게 충만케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께 참회하고 그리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 주님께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할 때 나는 그리스도인인데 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실 때 하나님의 눈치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마음속에 여전히 갈망을 품고 살아가십니까? 그렇다면 주님께 주신 새 마음으로 성령님의 충만함을 통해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 이 땅에서 왕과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나라 백성인 그런 사람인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내적인 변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주님이 주시는 마음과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삶에 적용되는 이 묵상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님의 충만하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증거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사무엘을 통해 사울을 준비하셨고 사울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런 모습의 시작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 안에도 주님께 주시는 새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믿음, 하나님의 사랑과의 교제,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통해 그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새 마음이 이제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바뀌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증거하는 그 삶의 언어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 안에 내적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그 변화가 곧 하나님의 나라의 증거가 되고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백성이고 왕과 같은 주님의 제사장, 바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주님께서 성령님으로 충만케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